안녕하세요. Homieyard입니다. 오늘은 3월 5일이에요. 오늘 보시는 것은 요거는 마늘입니다. 작년에 10월 초순부터 시작해서 11월 중순 정도까지 심은 마늘인데요. 11월 11일 날 마지막으로 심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심은 날짜가 몇 개가 차이가 나가지고 제일 먼저 심은 거는 벌써 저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심은 것들 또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심은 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11월 11일 날 제가 마지막으로 심은 겁니다. 오늘 저는 이제 요게 작년에 이제 심어 가지고 지금 이번 주에 굉장히 날씨가 많이 따뜻했어요. 따뜻해 가지고 마늘들이 굉장히 잘 자랐습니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며칠 전까지 이제 낮에는 기온이 너무 많이 올라가고 해서 이렇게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이틀 전에 제가 물은 한번 줬고요. 그리고 오늘은 요거 이렇게 해서 이제 돼 있는데 요거를 액비를 좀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액비는요, 제가 요거는 이제 단백질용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요건 주로 이제 재료가 생선 부산물들 있잖아요. 뭐 내장이나 오징어 내장 같은 거, 그 다음에 멸치 다시물 같은 거 하고 나면 이제 멸치 나오잖아요. 그럼 멸치 같은 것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칼슘 때문에 달걀 껍질을 이렇게 넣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달걀을 아이들도 많고 해가지고 달걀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땅에 묻어줄 때도 달걀을 항상 이제 같이 많이 묻어주거든요. 근데 이제 남는 것도 여기도 음식물 액비가 아니고 요거는 이건 뭐 음식물 액비라고도 생선 액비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넣을 때도 달걀도 이렇게 같이 넣어줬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머리카락도 넣었습니다. 제가 아이들 머리를 제가 직접 잘라주거든요. 머리카락을 이렇게, 머리카락이 단백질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단백질 주로 많이 쓰는 용으로 이제 제가 다 액비를 만들어 놨고요. 사람 머리카락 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개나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고양이도 털을 깎는가 모르겠는데, 그런 동물 털들도 이제 단백질 이거 거름으로 쓰는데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할 수 있으면 활용하는 거 좋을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그런 애완동물은 키우지 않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건 없고 그냥 저희 <laughs> 머리카락 자른 걸 여기다가 넣습니다. 넣고 여기는 이제 식물성 액비인데 이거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제 아보카도 씨앗을, 이게 아보카도 씨앗이 들어가 있는 액비거든요.
아보카도 씨앗이 주 재료입니다. 아보카도 씨앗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 거의 반 정도가 지금 아보카도 씨앗으로 차 있는데, 아보카도 씨앗이랑 그리고 그 외에 뭐 다른 것도 제가 뭐 넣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보니까 김치 이제 거의 다 끝에 먹고 나면은 그 양념들 남잖아요. 그 양념들을 제가 버리지 않고 뭐 김치든 깍두기든 또 뭐 총각김치든 그런 이제 김치 그 끝까지 먹고 나면, 그러니까 먹고 나면은 양념은 항상 남더라고요. 그 남는 양념들을 제가 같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유산균이니까 이제 여기 이거 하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 가지고 그것도 다른 거는 뭐 특별하게 쓰는 건 없는데 그 김치 양념들은 제가 버리지 않고 거의 대부분 여기 액비 만들 때 같이 넣어서 씁니다. 뭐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쓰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렇게 액비를 만들어서 사용을 했거든요. 만들어서 사용을 했는데 채소 같은 거 키울 때 물 줄 때 이제 같이 사용을 하니까 생각보다 효과가 좋더라고요. 제가 뭐 특별하게 다른 뭐 화학 비료나 이런 건 안 쓰고 그냥 제가 대충 만든 거름이랑 이렇게 뭐 대충 만든 액비 같은 걸로 지금 작물들을 키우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이제 그런데도 작물들이 고맙게도 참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은 제가 요거는 half gallon짜리 우유인데요. 우유 그 플라스틱 그 우유 그거를 요 위에 그 잘라 가지고 요거로 이제 떠 가지고 하나 정도 해 가지고 이제 넣습니다. 요거는 조를 뭐라고 하죠? 물 뿌리개 뭐라고 물 뿌리개에다가 이게 정확하게 이게 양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한 2갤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거기다가 이제 물 넣고, 그리고 요거, 그러니까 요거 한 컵 넣고 요거 하나 넣고 물 이제 가득 채워 가지고 해서 이제 섞어 가지고 작물들에 작년에 그렇게 줬거든요. 이제 올해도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면은 작물들이 잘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여기를 제가 집에 있는 게 이게 못 쓰는 이런 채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있는 국물만 해가지고 넣어 가지고 같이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마늘에, 지금 잘 자라고 있는 마늘에 액비를 주는 작업을 해볼 겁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